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올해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기를 축복합니다. 예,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것이 올해 우리가 붙잡은 그런 이제 표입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려면 내 힘으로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예, 절대 안 돼요. 될 수가 없어요. 성령님과 함께 가야 돼요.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는 것을 도와주시는 그런 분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을 방해하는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첫 번째가 인간의 본성입니다. 두 번째가 사탄입니다. 이 두 가지가 우리를 막아요. 하나님께 못 가게 막습니다. 이 중에서 오늘은 타락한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십칠 절 읽겠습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십육 절에서는 육체의 어, 욕심, 그리고 십칠 절에서는 육체의 소욕이라고 나오는데 다 같은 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욕, 욕심은요, 욕망을 말합니다. 욕망. 육체가 가진 욕망. 여기서 말하는 육체는요, 단순히 우리의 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에 전적으로 타락한, 그리고 죄로 오염된 죄인의 인간의 본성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염되고 타락한 인간은요, 욕망을 가지고 있는데 그 욕망이 바로 육체의 욕망, 육체의 소욕, 육체의 욕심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육체의 욕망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상반절까지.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당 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총 열다섯 가지가 열거, 열거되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바로 성경이 말을 하고 있는 육체의 더러운 욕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죠. 그렇죠? 이 열다섯 가지를 크게 몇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그룹, 일 번 레인, 음행, 더러운 것, 호색, 방탕함, 이렇게 묶을 수 있습니다. 얘네들은요, 어, 성적으로 잘못된 욕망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 성적으로 잘못된 욕망. 에, 특히 여기서 말하는 어, 음행은요, 어떤 것을 말을 하고 있냐면 간음, 동성애 등과 같이 비정상적인 성행위를 말합니다. 이런 욕망들을요, 더러운 그 육체는 저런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룹이 우상숭배, 주술, 이단 이렇게 나오는데, 이 두 번째 그룹은 영적으로 잘못된 그런 욕망을 가지고 있는 그런 그룹들입니다. 세 번째 그룹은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함, 투기 등이 그렇습니다. 이것들이 이제 인간관계에서 오는 그런 잘못된 욕망들입니다. 그럼 네 번째, 술 취함. 이것도 이제 잘못된 욕망입니다. 술에 대한 잘못된 욕망이에요. 이 술에 대한 이야기는 뒤에도 나오지만 다음 주에 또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음 주에는 다 오셔야 돼요. 특히 술을 드시는 분들은 다 오셔야 돼요. 다 오셔가지고 오야 목사가 무슨 얘기를 하나 들으셔야 돼요. 그리고 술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예비 음주자들도 오셔서 들으셔야 됩니다. 이것들이 다 잘못된 육체의 욕망들이에요. 이야기는 무슨 말이냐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기 전에는 이런 욕망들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없었어요. 다른 욕망들이 있었죠. 거룩한 욕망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거룩한 욕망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사라지고 죄와 함께 이런 욕망들이 우리의 육체 안에, 우리의 오염된 육신 안에 이제 들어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잘못된 욕망들은요, 우리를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부터 멀어지게 만든, 만듭니다. 이 말은 즉 하나님부터 멀어진다는 얘기는요, 사탄에게 가까워진다는 얘기예요. 예, 뭐 다른 데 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부터 멀어지면 무조건 사탄에게로 가까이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욕망들은 다 죄입니다, 여러분. 저것이 다 죄예요. 저런 죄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제 질문 하나 던지겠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에게도 이런 욕망들이 있을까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런 욕망들이 있을까요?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의로운 사람이 된 거룩한 사람들에게도 이런 욕망들이 있을까요? 성경에 나오는 다윗, 바울, 베드로와 같은 그런 훌륭한 인물들도 저런 욕망들을 가지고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다 냅니다. 예. 다윗은요, 저 음행이라는 욕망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음행의 욕망, 음행이라는 욕망에 넘어졌죠. 노아는 술 취함이라는 욕망에 넘어졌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분냄, 당짓기, 분열 이런 욕망에 넘어진 사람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 할지라도 아직까지 이 죄의 본성이 우리 안에 남아있기 때문에 저런 욕망들이 여전히 우리 안에 있는 겁니다. 저런 욕망들은 언제 사라지느냐? 우리가 죽어야 사라집니다. 그 말인즉슨 우리가 죽기 전에는 저런 욕망들은 절대 우리 안에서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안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성숙하지 못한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저런 열다섯 가지 욕망들의 범위가 넓어요. 그리고 자주 발생합니다. 성숙하지 못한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저런 욕망의 범위가 넓어요. 열다섯 가지 중에 어떤 사람은 열다섯 가지 다 포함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열다섯 가지 다 저거? 그것도 힘들 것 같아요. 십오 관왕은 정말 힘들 것 같아요. 그런데 거룩한 사람이 되면 될수록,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면 될수록 열다섯 가지에서 하나씩 하나씩 없어지는 거죠. 다 없어지기는 쉽지 않아요. 약해져 가는 것입니다. 모든 종목에서 다 약해져 가는 거예요. 그리고 빈도수가 많이 줄어드는 거죠. 전에는 툭하면 화내고 툭하면 술 마시러 가고 툭하면 질투하던 사람이 Jesus님 믿고 나서 조금 이렇게 성장하면 일주일에 일곱 번 술 먹던 사람이 한 번 정도 마시고, 그냥 사람만 보면 승질 내던 사람이 많이 그 승질 죽고, 이런 모습들이 가는 거지만 여전히 우리가 죽기 전까지는 저런 욕망들이 우리 안에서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것을 죽지 않고 살아있는 그 욕망들을 사탄이 계속해서 옆에서 건듭니다. 계속해서 건드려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버럭 화를 내게 만든다던가 싸우게 만들다거나 음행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욕망들을 행하는 사람들은요, 한 성경은 뭐라고 말을 하고 있냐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일 절 하반절 읽겠습니다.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네, 무서운 말씀 우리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저런 일들을 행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여기서만 말씀한 것이 아니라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한다. 전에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제가 다음 주에 말씀드릴 거예요. 여러 군데에서 이미 바울은 비슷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하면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해. 저 편지는 믿지 않는 사람한테 쓴 것이 아니라 믿는 교회를 다니는 교인들한테 쓰신 편지예요. 여러분들에게 쓰신 편지예요. 우리가 이런 일들을 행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가 없다라고 바울은 강력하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욕망들이 우리 안에서 꿈틀꿈틀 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성령님을 의지해야 한다고 지금 바울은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네. 자, 사랑, 희락, 희락은 기쁨이에요. 네, 기쁨, 화평, 평화로운 거, 오래 참음, 자비는 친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양선은 착한 것, 착한 행동, 그다음에 충성은 성실, 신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고, 온유, 절제. 우리가 이렇게 아홉 가지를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 안에 열다섯 가지 더러운 욕망들이 여러분을 유혹할 때에 우리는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 저 열매를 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내 안에 음행, 더러움, 호색, 방탕함과 같은 성적으로 더러운 욕망들이 나를 유혹할 때 성령님께 기도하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아홉 가지 열매 중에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절제의 열매를 주실 것입니다. 예, 참아라. 오래 참음의 말씀도 주시겠죠. 또 사랑, 예, 너의 아내를 사랑해야지. 그런 마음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상숭배, 주술, 이단과 같은 영적으로 더러운 욕망들이 여러분을 유혹할 때 성령님께 기도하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충성의 마음을 주십니다. 너는 오직 하나님에게만 충성하고 하나님만 섬겨라. 하나님에게 신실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그 마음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런 마음들이 사라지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원수 맺고 분쟁, 시기, 당짓고 분열하고 투기하고 이런 인간관계에서의 더러운 욕망들이 나를 유혹할 때 성령님께 기도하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사랑, 자비, 양선, 온유 이런 성령의 열매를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화내고 분이 나고 그럴 때는 기쁨과 오래 참음의 그런 마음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술 취하고 싶어지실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절제의 마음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술이 아닌 다른 곳에서 기쁨을 찾게 해 주실 것입니다. 더러운 열다섯 가지 욕망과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부딪힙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열다섯 가지 욕망이 여러분 안에 꿈틀댈 때 그것을 해독할 수 있는 해독제가 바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예요. 이것은 내가 가져야지 가져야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 기도하고 성령님을 의지할 때 성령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뭐냐면 내 안에 열다섯 가지 더러운 욕망들이 꿈틀댈 때 그것이 더럽다는 생각조차도 못하는 사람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것이 죄인지도 모르는 사람이 문제인 거죠. 죄인지 모르니까 그냥 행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열다섯 가지. 음행, 더러운 것, 호색, 방탕함, 우상숭배, 주술, 이단. 자, 이 첫 번째, 두 번째 그룹을 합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스도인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에 대해서 동의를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악하다고 동의하시나요? 동의하시나요? 동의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도 많습니다. 특히 음행에 대해서 동성애를 인정하는 교회, 인정하는 목사, 인정하는 교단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 사람들이 보기에는 동성애는 죄가 아닌 거예요. 예, 그래서 그것은 죄가 아니다. 떳떳한 사람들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가끔 우상숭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어쩔 수 없이 뭐 이렇게 시댁에 끌려가서 제사 밥상 차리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입시철이 되거나 무슨 중요한 일을 앞두고 무당 찾아가시는 분들, 예, 점쟁이 찾아가시는 분들. 여러분 그럴 때 같이 가지 마세요. 김 집사 같이 좀 가자. 예, 혼자 가기 좀 창피하다. 여러분 그런데 갔다가 망신 나가지 마세요. 예. 진짜 그리스도인들은요, 무당집 가면 쫓겨납니다. 너 때문에 점괘가 안 보여 이거사 하면서 쫓아내요. 그런데 어, 어서 오세요. 막 친절하게 해주죠. 여러분 가짜 그리스도인이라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한번 확인해보고 싶다. 그래도 가지 마세요. 괜히 갔다가 진짜로 막 나를 환영해주고 막 축복합니다. 무당이 이렇게 해버리면 아, 큰일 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냥 아예 가지도 마세요. 그런 데는. 자, 다음. 원수 맺고 분쟁하고 시기하고 분내고 당짓고 분열하고 투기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동의하는 사람이 있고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저런 마음들이 들 때 정말 괴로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믿는 내 안에 그리스도인이 내가 어떻게 저렇게 살 수가 있을까? 내가 누구를 미워하며 살 수 있을까? 이런 것 때문에 마음이 아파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교회를 다녀도 누가 믿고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관심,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똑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미우면 미워하고 시기하면 질투하고 이런 것들. 막 교회 안에서 파를 나누고 누구 파, 내 파 이래가지고 나누는 것들에 대해서 전혀 거리낌이 없으신 그리스도인들이 계시더라고요. 괴로워해야 됩니다. 내 안에 음란함이 있을 때 막 괴로워해야 되는 것처럼 내 안에 시기 질투 같은 것이 막 샘솟을 때 괴로워해야 돼요. 세 번째, 술 취함. 여러분, 이 술 취함, 술 취함에 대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많은데 오늘은 짧게만 말씀을 드린다면, 여러분, 이 술 취함은요, 여러분, 분명히 악한 겁니다. 술 취함은 분명히 악한 거예요. 그래서 술 취함의 유혹이 올 때에 이겨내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술 왜 마시십니까? 저는 안 마셔서 잘 모르겠어요. 술 왜 마시나요? 일 번, 취하려고 마신다. 이 번, 에? 맛있어서 마신다. 에? 맛있냐? 아, 참 희한하다. 예. 아무튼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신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취하고 싶어서 마시겠죠. 그런데 취하고 싶, 취하는 것, 술 취하면요, 분명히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보기에 동성애가 악한 건데 동성애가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동성애가 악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마찬가지예요. 나는 술 취함이 그게 왜 죄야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보시 그게 죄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 생각과 안 맞아도 하나님이 그렇다고 하시면 그렇다고 받아들이는 게 신앙입니다. 그렇죠? 아, 내 머리는 목사님 사회생활 하다 보면 술도 마시고 술도 취하고 그럴 수 있는 거지. 그리고 그게 죄면 내가 회사 생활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말을 하시는 분들은 하나님께 따지세요. 저한테 따지지 마시고. 하나님이 안 된다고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다른 것들은, 이 위에 있는 것들은요, 특히 첫 번째, 두 번째 줄은 막 절대 안 돼 이런 것들이 아마 대부분 계실 거예요. 절대 안 돼. 그런데 두 번, 세 번째, 네 번째 줄에 있는 것들은 있으면 좀 불편해. 예. 그 정도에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내 안에서 저런 것들이 사라져야 돼 이런 생각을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마지막 이 술 취함에 대해서는 그런 생각조차도 없어요. 오히려 야, 분위기 좋은데 어디냐? 예. 찾아다녀요. 찾아다녀요. 예.
술은 좋아하지만 술자리 좋아하신다고 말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 제가 똑같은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런 분들은요, 이런 거랑 똑같아요. 아, 저는요, 목사님, 저는 음행은 싫어하지만 음란한 자리는 좋아해요. 예. 이해가 되세요? 예. 술 취함 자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죄라니까요. 근데 그 술 취하는 자리에 가 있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음란한 것은 나는 안 하지만 그 음란한 자리에 나는 끼는 게 너무 좋아요 라고 말하시는 거랑 똑같다는 거죠. 우상은 싫어하지만 우상에게 절하는 그, 그 분위기는 전 너무 좋아요. 예. 그래서 저는 절에 자주 가요. 뭐 이러시는 분들, 예, 없잖아요. 그런 사람은 없는데 왜 술은 안 좋아하지만 술자리는 좋아요 하면서 가는 사람들은 왜 이렇게 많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이요, 우리가 이런 것들을 행하는 거 싫어하십니다. 예. 이 중에 뭐가 제일 싫고 뭐 그 다음 싫고 이런 게 별로 없어요. 다 싫어하셔요. 제가 다음 주에 말씀드리겠지만 이것 중에요, 계속해서 반복되는 게 딱 세 개 있어요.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나오는 게. 뭘까요? 뭘까요? 예, 그 세 개 중에 하나가 술 취함이에요. 그만큼 하나님이 술 취함을 싫어하신다라는 거예요. 예. 열다섯 가지 중에 세 가지가 반복되는데 그 삼 등 안에 든다니까요, 술 취함이. 심지어 성경은 술 취함을 성, 성령의 라이벌로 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라. 예. 우리가 술 문제 정말 중요한 문제예요. 제가 지난번에 좀, 좀 몇 년 된 것 같아요. 술 얘기를 잠깐 했더니 모르겠어요. 그 이후로 아, 술에 대한 자유함을 얻어가지고 막 마시러 다니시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 교인끼리 가지 마세요. 이건 제가 이제 그 목사의 그걸로 제가 말씀드립니다. 절대 우리 교인끼리 술 마시러 가지 마세요. 마디별로 술 마시러 가지 마세요. 특히 예배 끝나고 가지 마세요. 예. 예배 끝나고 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절대 안 됩니다. 어떻게 예배 끝나고 술을 마시러 갑니까? 예. 천주교도 아니고. 천주교는요, 예배 끝나고 이제 미사 끝나고 신부님과 같이 술 한잔하러 갑니다. 예. 그 종교는 이상한, 완전히 잘못된 종교예요. 우리 교회 안에서는 여러분 절대로 교인들끼리 그리고 마디별로 특히 예배 끝나고 술 마시러 가면 안 됩니다. 예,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아, 여러분, 이런 열다섯 가지의 저런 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러운데 저 더러운 것들을 우리가 행하고 그럴 때 그 더러운 것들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내 안에는 누가 살아계시냐면 하나님이 살아, 성령님이 계세요. 성령님은 거룩하신 분이시잖아요. 근데 그 거룩하신 분이, 깨끗하신 분이 우리가 자꾸 저런 더러운 것들을 자꾸 집어넣으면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괴로워하시는 거예요. 깔끔하신 분들 있죠? 그 깔끔하신 분들 집에 가서 막 남편이 어지럽히면 그분은 되게 힘들어 하잖아요. 성령님은요, 정말 깔끔하시고 깨끗하고 순수하고 순결하신 분이세요. 그런 분이 우리를 돕기 위해서 우리 안에 계시는데 우리는 거기에다 계속 들이붓습니다. 음행도 집어넣고 방탕함도 집어넣고 우상도 집어넣고 술도 집어넣고 미움도 집어넣고. 하나님, 성령님이 괴로워하시는 거예요. 근심하시는 거예요. 그래도 성령 하나님은 약속하신 게 있기 때문에 절대 우리를 떠나지 않잖아요. 계속 우리 안에 계시면서 괴로워하시는 겁니다. 얼마나 괴로우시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성령이 근심한다 또는 성령이 소멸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떠나지 않으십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가 올 한 해는요, 하나님이 더럽다고 하신 이 열다섯 가지 멀리하는 한 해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멀리하시길 축복합니다. 되게 듣기 싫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내가 하기 싫은 것이 곧 하나님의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보시면 틀리지 않아요. 예. 그리고 제가 좀 부담되는 말씀, 특히 저 마지막 술 취함에 걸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예, 담대하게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저 도와주십시오. 예. 저 술 취함, 올 한 해는 술 취함 떠나는 한 해가 되고 싶습니다. 우리 안에 더러운 욕망들이 생길 때에 성령님께 기도하고 성령님의 도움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안에 있는 더러운 욕망들이 사라지고, 그리고 여러분 안에 성령의 아름다운 아홉 가지 열매들이 풍성하게 맺어서 올 한 해는 성령님과 함께, 성령님이 주시는 그 아홉 가지 열매와 함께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아멘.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다시 한번 성령이여 내 영혼을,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성령이여 내 영혼을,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오 성령 하나님, 오 성령 하나님, 나 다시 새롭게 하소서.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만 닮아가도록 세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닮아가도록. 다시 한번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도록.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나타내도록.